그대로 이제 빨리 편의점 가서.
일단 열어주세요, 아이소.
아이고, 네. 아이고, 바로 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본주의 미소요? 아유, 제가 좀 궁한가 봅니다, 요즘에. 그러면은 신스킨까지 삽시다. 신스킨까지 사서.
Later.
자, 미쳤다. 얼마만에 보는 만VP야. 야씨, 김창식 오늘 생일이야. 아이소 열어주고 신스킨까지 사주면서 일단 Radianite 포인트가 많지가 않은 관계로 많이 쓰는 것들만 좀 업그레이드를 먼저 할게요. 아, 근데 이거 신스킨 사면 항상 이게 문제야. 딱 인게임 들어가잖아요? 내가 신스킨 샀다는 걸 절대 우리 팀에게 알리면 안 돼. 바로 스킨 싸기로 전락해버려. 오랜만이야. 님들 들림? 아! 아, 진짜 듣고 있잖아. 들려요? 덤벼. 이걸로 총알도 튕겨낼 수 있을 것 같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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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지네요? 오, 나 이거 에이스 소리 처음 들어. 님들아, 저 오버킬 소리 듣고 싶어요. 오버킬 소리는 안 바뀌네요. 아이고, 미션! MVP 반드시 먹어야지! 아이소 MVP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도 한번 노력해 볼게요. 여보세요.
미친 개 등장.
<laughs> 아유, 저희 첫 디오네요.
Mad Dog incoming.
다끼님 혹시 제가 이따가 아이소를 한번 해봐도 되겠습니까?
마침 그 소식을 듣고 바로 그냥 일선 엔트리 박아버리러 왔죠?
아, 미쳤다.
이게 또 아이소가 이게 그 일선 엔트리랑 합이 좀 쿵짝이 잘 맞아야 돼. 내가 해보니까.
맞죠, 맞죠. 그럼 일단 가볍게 사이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아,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근데 거짓말 안 치고 이게 밑밥이 아니라 약간 배가 아픈데요, 저.
예?
<laughs>
아마 B를 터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B
예, B B B.
Z 찍었습니다.
Just inside.
와, 야, 이거 고스트 뭐야? 아니, 다케님. 아니, 고스트 개찰진데요?
에? 아니 그거 진짜 개 잘 맞다니까요 그거.
아니, 미쳤는데? 방금 내 눈에 3명이 보였으면 triple kill이었어.
<laughs>
5명이 보였으면 에이스였고. <laughs> 거쪽에 많을 거예요.
Reyna
Mid 나와있네.
On me.
A main이었대요.
Mid에, 예, 오케이, 오케이.
아예 개 같은 거 불도 먹었어요 쟤네.
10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불도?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스팅어다.
이거지! 고스트로 해버리잖아! <laughs> 기야!
개야 지렸다.
Sheriff.
아, 나 이 고스트 들고 싶은데 이거 주워야 돼? <laughs> 주워야지, 얌.
<laughs>
<laughs> 아니, 그때 사실 내전할 때 제가 슬럼프였거든요?
오, 스팅어가 생겼네. 아 네.
그런데 지금은 좀 풀린 상태인데, 아, 그땐 그래가지고 그 스킨이 잘 안 맞더라고. 그냥 총이 안 맞아가지고.
네.
지금 좀 맛이 있네요.
아니 그거 오랜만에 한 서핑에서 해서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럴 수도 있겠다. A쇼 앞에 붙어있다, 하나.
오케이.
하나 잡았고.
나이스.
아, 잘못 걸었네.
A main 깔짝이고 있어요.
A쇼 그대로 하나 더. A쇼 하나 잡았어요. A쇼 하나 더 있을 듯?
메인.
E main, A main. 마이너스 40.
나이스 트레이드.
Nice trade.
한 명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할만해. 5초.
네, 그지. 아이고.
아, 이거 너무 일찍 나갔다. 이거 딱 찍을 때 나갔어야 되는데. 까비, 까비.
에이쇼 에이쇼 드론 드론 드론. 됐는데.
이겼다.
아이고. 이거 말고 다 했다. 여기 한 명.
와, 어떻게 이겼지?
이야. 확실한 거 봐라.
핑앤퐁 좋았다. 핑앤퐁.
예, 핑 앤 퐁 앤 퐁 앤 핑.
이게 다 여의봉 덕분이지.
이야, 2대3을 이기시네.
<laughs>
이야, 나도 이거 굉장히 잘하고 있다 생각하는데 내가 지금 꼴찌인 게 지금 굉장히 좀 쫀심이 상하는 부분이에요.
아, 아니죠.
왜 이렇게 잘하시지?
이게 이기는 팀에서는 어쩔 수 없이 꼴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요.
아, 진짜.
전 알죠.
B main.
원에쇼 원에쇼 원에쇼.
A숏, A숏, A숏?
야, 커버 미쳤고.
야, 여길 들어오면 어떡해. 여기 우리 땅인데.
그래.
Two, two, two. Two, two market. One more.
저 그 혹시 그 셔틀님
아! 아, 네네네네.
내놔요.
아, 네네네네.
예, 이 딱딱거리는 고스트 보소. 이거 혹시 뭐 마무리 모션이 없거나 그런 거 아니죠?
아유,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오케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당연히 있죠.
왜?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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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쇼다나, 쇼다나, 쇼다나.
와!
아이, 조졌다 이거.
아, 까비. 아, 근데, 아, 마무리 모션 보셨어야 되는데, 이거. 업그레이드 다 해놔가지고.
아유, 안돼. 아이, 제가 또 혹시나 해가지고 그 또 그 창신님의 과오를 가려드리고자 안 죽인 겁니다, 일부러.
아,
Sure.
제 경갑이겠는데? 나와봐, 레이나. 죽여줄게.
Oh, wait.
확실하잖아. A main, A main. 에? 레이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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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이드를 좀 나가세요! 훈수만 두지 말고! 네.
저 존나 baiting 중이네.
<laughs> 아니, 근데 여기서 3명이 죽어가는데 peeking 절대 안 하는 거 보소.
Under인가? Under도 없네. Is that clear? Care drone, care drone.
아!
우와.
마무리 모션 볼까, 우리? 사실 못 봤어.
오케이키?
<laughs> B rush 갈 땐 이 trap이 더 좋은 듯. 방심하고 밟기도 좋은 위치.
걸어오는 거리잖아요.
Yes. 여기 stair에 하나. Stair에 킬조이. 아, 아파요. 연막이 그때 꺼져요? Last site, last site. 오!
이거예요.
My God. MVP?
예.
맛있다.